안녕하세요. 베스트 인테리어입니다. 이번 영상은 소변기를 설치하려고 합니다. 부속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소변기 자체가 준비가 되어 있고, 소변기와 배관을 연결해주는 후렌치 부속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부속도 준비가 되어 있고, 후레쉬 밸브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후레쉬 밸브는 설치가 되어 있으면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고, 오래됐으면 새로 교체를 하셔도 됩니다. 시공 과정을 영상으로 담아 보겠습니다. 저는 여기 소변기 후레쉬 밸브를 새 걸로 교체를 했는데요. 테프론을 감아서 오른쪽으로 감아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준비는 됐고요. 일단은 배관은 50mm 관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 부속이 연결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먼저 이 부분을 안으로 넣어주고 바킹을 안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빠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히 하셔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고무 바킹을 연결해 줍니다. 네, 이렇게요. 네, 혼자 영상을 찍다 보니까 어려움이 <laughs> 많습니다. 이 상태가 되면 이 상태로 조여주시면 되거든요. 네, 이렇게 조여주시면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젤라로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 연결 부분을 잘 연결해 줘야지 옆으로 물이 새지 않습니다. 강한 힘이 들어가진다 싶으면 멈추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요. 네. 네, 이 상태에서 배관과 소변기 부속을 연결해 볼 건데요. 이 상태에서 연결이 이렇게 될 겁니다. 그리고 소변기는 이렇게 연결이 됐고요. 이 상태로 배관에 끼워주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을 한 후 수평계로 수평과 수직을 본 후 조절대를 연결을 한 후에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 확인을 한 후 실리콘이나 백색 시멘트로 마감을 하시면 됩니다. 네, 소변기 설치가 끝났습니다. 먼저 세척 밸브를 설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소변기 토출구하고 배관 연결 부위를 프렌치로 연결을 해서 물이 제대로 배수되는지 확인 후에 수직과 수평을 보신 후 백색 시멘트 마감이나 실리콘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소변기 설치는 완료되었습니다. 날씨가 추워지고 있는데요. 건강관리 잘 하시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